할머니, 나이가 몇 살? 영계에 가면 좋은 집을 지어 줄게. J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여의도 광장에서 120만 명 구국세계대회가 있었던 1975년 6월 7일의 다음 날인 8일에 62쌍의 기성축복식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보신 참아버님께서는 우리 남편에게 당신 아내는 남편보다도 아들보다도 하나님과 선생님을 위로한 사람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기혼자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매우 엄격한 조건이 필요했습니다. 그 내용은 세속의 부부관계를 완전히 분별한 엄격한 신앙생활이었습니다. 믿음의 기대를 세우기 위한 조건이 필요했기 때문에 저는 남편을 설득하여 외적으로는 한 번 이혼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잘 모르는 남편의 이해를 얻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기에 아무리 남편이라지만 그 심정은 복잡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아마 남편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참아버님께서 축복식 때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통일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신앙했던 입정교성회의 가르침에 구원은 보시로부터 라는 내용이 있었기에 그것을 충실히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용돈도 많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했습니다. 친척들로부터도 이렇게 못된 며느리는 없다 라는 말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참아버님께서는 그런 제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단 한마디 말씀으로 마음의 응어리를 순식간에 녹여주셨습니다. 또 하나의 만남은 지금으로부터 7에서 8년 전의 일입니다. 알래스카에서 아버님을 뵌 나는 모두가 모여있는 앞에서 할머니, 미인이네 라는 말씀을 연달아 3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조금만 더 젊었으면 프로포즈 할 텐데 라는 농담을 하셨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저 폭소를 터뜨렸지만 나 같은 늙은이에게 어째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잘 이해할 수 없어 몇 년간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3년 전쯤 그 말씀을 하신 이유를 어떤 분에게 듣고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짚이는 점은 어떤 사람을 위해 목숨을 건 기도 조건을 세웠던 일이었습니다. 그 기도는 제 목숨과 맞바꿔서라도 병으로 죽어가는 그 사람을 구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전달되어 기도를 받은 상대방은 목숨을 건졌고 다음 해에 내가 대장암에 걸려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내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참아버님께서는 그런 경위를 알고 계셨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후로 뵐 때마다 한마디씩 말을 걸어주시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1998년 10월 브라질 자르딘에서 뵈었을 때는 할머니, 나이가 몇이야? 라고 물어보셔서 83세가 되었습니다. 라고 답하자 선생님의 누님이네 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젊었을 때는 미인이었겠네 라고 하시더니 친정성이 뭐야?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조야입니다. 라고 대답하니 위상 자가 붙는 조야라면 좋을 텐데 라고 하셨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옛날에 남편 본가의 성이 조야가 아니라 가미조야였기 때문에 몹시 놀랐고 정말로 참아버님께서는 본인도 잘 모르는 과거의 일까지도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작년 제주도 수련회에 갔을 때도 할머니, 나이가 몇이야? 라고 똑같이 물어보셨습니다. 84세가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하니 여기에 84세 이상인 사람 있나? 있으면 손 들어봐. 라고 말씀하시자 아무도 해당하는 사람이 없어서 모두 박수 쳐라. 고 하셔서 모두에게 박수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버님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귀가 어두워서 잘 들리지 않습니다. 부디 말씀을 영인체에 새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자 할머니, 선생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어서 영계에 가면 좋은 집을 지어줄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뵐 때마다 자비롭게 말을 걸어주시는 참아버님께 감사하는 동시에 심정적인 거리가 좁혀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